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결혼 오 년차 여성이에요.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 다들 아시죠? 얼마 전 저는 그 말이 헛된 말이 아니란 걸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다행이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선행에 대한 대가는 몰라도 적어도 악행을 저지른 사람은 그에 상응하는 벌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니까요. 그게 시간이 얼마나 걸리든 말이에요. 제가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된 건 얼마 전에 있었던 일 때문이에요. 그로 인해 지난 몇 년간 가슴을 억누르던 응어리가 이제야 좀 풀리는 기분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사연을 쓸 용기를 얻었어요. 혹시 저처럼 누군가로 인해 오랜 시간 상처받아본 분이 계신다면 제 얘기를 듣고 조금은 위안을 삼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저는 이혼 가정에서 자랐어요. 제가 열두 살이 되던 해 부모님이 이혼을 하셨거든요. 원인은 아빠의 외도였어요. 아빠의 외도 상대는 아빠의 국민학교 동창이었어요. 당시 동창들을 찾는 사이트가 유행을 했었는데 거기서 찾게 된 동창들이 동창회를 하게 됐고 그 일을 계기로 불륜을 저지르게 된 거였죠. 한때 이런 식으로 바람을 피우게 된 사람들이 꽤 많아서 뉴스에도 종종 나오고 했던 기억이 나네요. 아빠는 뒤늦게 찾아온 사랑을 찾겠다며 엄마와 우리 남매를 버리고 집을 나갔어요. 하루아침에 가장을 잃게 된 엄마는 아빠 동창인 내연녀를 찾아가 아이들을 생각해서라도 헤어져 달라고 부탁을 했지만 거절당했어요. 이미 마음 떠난 남자 바지가랑이 붙잡는다고 달라질 게 있나요? 괜히 구차하기만 하지. 그래도 애 키우는 그쪽 입장 생각해서 내가 집은 주고 나오라고 했어요. 나도 그만큼 했으면 충분히 양보한 것 같은데 안 그래요? 솔직히 그쪽은 시집 올 때 친정에서 해온 게 하나 없다면서요. 딸랑 몸 만들고 시집 와서 집 한 채 챙겼으면 남는 장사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쯤에서 떨어져 줘요. 끝까지 구질구질하게 굴지 말고. 다른 건 몰라도 구질구질하다는 그 말에 엄마는 발끈했어요. 뭐? 구질구질해? 남이 쓰던 남자 훔쳐서 쓰는 주제에 네가 그런 말할 자격이 돼? 나도 내 자식들만 아니면 너 같은 인간 찾아와 이런 부탁 안 해. 너 같은 건 상종하고 싶지 않으니까. 그래, 네 말대로 집 받고 헤어져 줄게. 그런데 이거 하나만 알아도 니들이 죽고 못 산다는 그 사랑, 그게 얼마나 갈 것 같아? 내가 보기엔 길어야 일 년이야. 나 그 인간이랑 십삼 년을 살았어. 그 인간이 어떤 놈인지 모르겠니? 그러니까 일찌감치 정신 차리는 게 좋을 거야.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그깟 남자 하나 때문에 남편이랑 자식도 버리고 나왔다며?
엄마라는 인간이 왜 그러고 사니? 나중에 그 인간한테 버림받고서야 오늘 이 순간을 후회하게 될 거다. 네가 호강에 겨워 걷어찬 행복을 평생 아쉬워하게 될 거라고. 그 길로 집에 돌아온 엄마는 아빠가 보낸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었어요. 그리고 엄마의 예언은 적중해서 일 년 뒤 그 여자는 저희 아빠한테 처절하게 차였다고 하더군요. 아빠가 열세 살이나 어린 여자랑 바람났거든요. 자식까지 버리고 나온 마당에 전 남편한테 돌아갈 수도 없게 된 아빠의 내연녀는 동창들한테도 팽당한 채 연락이 끊어졌대요. 벌을 받은 건 아빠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렇게 방탕한 생활을 하던 아빠는 결국 나이 어린 애인의 변심 때문에 술에 취해 난동을 부리다가 달려오는 차에 치여 세상을 떠나셨거든요. 장례식장에 모인 사람들은 다들 자업자득이라며 혀를 차더군요. 중학생이던 저는 아빠의 영정사진을 보면서도 눈물조차 나지 않았어요. 아빠에 대한 좋은 기억은 사라지고 가족을 버리고 사랑 찾아 집 나가던 비정한 아빠 모습만 남았으니까요. 엄마는 아빠와 이혼은 한 후에도 재혼을 하지 않았어요. 당시 엄마 나이가 지금 제 나이보다 어렸다는 걸 생각하면 엄마의 희생에 가슴 아플 뿐이에요. 엄마는 우리 남매를 위해 여자로서의 자신의 인생을 포기하고 산 셈이니까요. 이런 엄마의 희생을 알기에 저도 남동생도 함부로 살 수가 없었어요. 엄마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거든요. 특히 남동생은 어려서부터 공부를 잘해서 엄마를 기쁘게 해드렸어요. 저는 동생처럼 공부에 소질 있는 편은 아니어서 대신 집안일을 거들었고요. 비록 넉넉한 형편은 아니었지만 우리 세 식구는 서로를 의지하며 자신의 위치에서 노력하며 살았어요. 아빠는 이미 저희 세 식구한텐 처음부터 없었던 존재와 같았죠. 고등학교를 졸업한 저는 전문대에 들어갔어요. 실고 디자인과를 나온 덕분에 미대 입시에 도움이 되었죠. 전문대에서 디자인을 전공한 저는 졸업 후 디자인 회사에 취직했어요. 대기업 출신의 디자이너가 만든 신생회사로 아이돌 굿즈 디자인부터 북 디자인까지 장르의 구분 없이 일감을 맡아 하는 회사였어요. 사장이 디자이너 출신이다 보니 불편한 점도 많지만 워낙 실력 있는 분이라서 배울 점이 더 많았어요.
그곳에서 일한 지 일 년쯤 됐을까요? 어느 날 대표님이 소개팅을 하지 않겠냐고 묻더라고요. 상대는 대표님 대학 후배로 현재 대기업에 다니고 있다고 했어요. 대학 시절부터 워낙 실력이 출중해 크고 작은 대회에서 상을 받았고 모 기업의 지원을 받아 작업 활동을 이어가다 졸업 후 그 회사에 취직을 했다고 하더군요. 대표님을 통해 소개팅남의 프로필을 듣고 나니 솔직히 이해가 안 갔어요. 명문대 출신의 잘나가는 대기업 직원이 전문대 출신의 영세업체 직원인 저를 만날 이유가 없었으니까요. 사람을 사회적 지위로 나누고 싶지는 않지만 아무리 남녀 사이에도 그런 부분을 간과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뭔가 하자가 있는 남자가 아닌가 의심을 하게 되었죠. 그랬더니 대표가 박장대소를 했어요. 일단 나 믿고 만나보기나 해. 정 궁금하면 직접 물어보든가. 대표님은 별거 아니라는 듯 일단 나가서 만나고 아니면 다신 안 보면 되는 거 아니냐고 하더군요. 그 말에 결국 저는 마땅찮게 소개팅을 하러 약속 장소로 향했어요. 나가보니 겉으로 보기엔 뭐 하나 흠잡을 데가 없는 사람이더라고요. 매너도 좋고 대화를 풀어가는 데 있어 상대를 배려하는 모습도 보였어요. 무엇보다 함께 있는 게 즐겁더라고요. 그래도 혹시나 하는 의심을 지울 수 없어서 실례인 줄 알지만 대놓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선배 사무실에 들렀다가 그쪽이 한 디자인을 봤어요. 이런 디자인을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만나보고 싶더군요. 그래서 만나보니 어떤 것 같아요? 남편은 잠시 침묵하더니 대뜸 현아 씨랑 사귀고 싶습니다. 현아 씨에 대해서 더 알고 싶거든요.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땐 어떤 표정을 짓는지, 멋진 공연을 보고 나선 어떤 말을 하는지, 화를 낼 땐 어떤 표정인지 다 궁금해요. 진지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는 그 모습에 저도 마음이 흔들렸어요. 그래서 궁금하면 사귀자고 했어요. 같은 분야에 있어서 그런가 대화도 잘 통하고 관심사도 비슷해서 사귄 지 얼마 안 됐음에도 오래 사귄 것처럼 죽이 잘 맞았어요. 좋아하는 영화 취향도 비슷하고 심지어 좋아하는 음악 장르도 같아서 소울메이트가 아닌가 싶었죠. 남편은 제 동생과도 형 동생하며 잘 지냈어요.
여동생밖에 없어서 남동생이 있는 친구들이 부러웠다나요? 당시 동생은 법대에 다니고 있었는데 아직 사법고시가 폐지되기 전이라 틈틈이 고시 준비를 겸하고 있었는데 남편은 그런 동생한테 친형처럼 용돈도 챙겨주며 살뜰히 살폈어요. 그 모습에 반해 내심 결혼까지 생각하게 됐던 것 같아요. 너무 어린 나이에 아빠처럼 가정도 내팽개치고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한테 질려서 그런가 내 가족한테 살갑고 다정한 남편한테 더 끌렸던 것 같아요. 아빠랑 너무도 달랐으니까요. 이 년 정도 연애를 하고 나니 서로 자연스럽게 결혼 생각까지 하게 됐고 양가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저희 엄마는 몇 번 남편을 본 적이 있어서 무척 기뻐하셨어요. 하지만 시어머니께서는 저를 탐탁치 않아 하셨어요. 학벌도 그렇고 직장도 남편보다 많이 떨어졌으니까요. 하지만 시어머니가 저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홀어머니와 동생이었어요. 홀어머니에 대학생 동생까지 설마 그 짐을 내 아들한테 떠넘길 생각을 하는 건 아니겠지? 그런 거라면 난 이 결혼 반대다. 내가 남 좋으라고 지금까지 뼈 빠지게 내 아들 키운 줄 아니? 내 아들 덕보고 살 생각이라면 일찌감치 포기해. 내가 두 눈 시퍼렇게 살아있는 한 그럴 일은 절대 없을 테니까. 첫 대면부터 마치 저를 당신 아들 베껴먹으려는 꽃뱀 보듯 하는데 정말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그래도 처음 인사드리는 자리인데 안 좋은 인상을 남길 수는 없어서 억지로 꾹 참고 넘겼어요. 그런 절 보곤 남편도 미안해하더군요. 그렇게 그날은 무사히 넘어갔는데 본격적으로 결혼 얘기가 오고 가기 시작하자 하루는 제 직장으로 시어머니가 찾아오셨더라고요. 시어머니를 모시고 근처 커피 전문점에 들어갔는데 자리에 앉자마자 시어머니가 흰 종이를 내밀더라고요. 다짜고짜 각서부터 쓰라고 하시면서요. 제가 당황해서 멀뚱멀뚱 시어머니만 바라보고 있었더니 사람 일 모르는 거 아니니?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도 사람 마음이 달라지는 법인데 하물며 결혼하고 나면 얼마나 변하겠니? 지금이야 네가 결혼 앞둔 상태니까 나한테 잘 보이려고 안 그러는 척 하는지 누가 아니? 하지만 결혼 후에도 네가 안 그런다고 누가 장담하겠어? 나 모르게 내 아들 등골 빼서 네 친정 식구들 먹여 살릴지 누가 알겠냐고. 그러니까 서로 마음 편하게 이참에 각서를 써두자 이거야. 그럼 나도 너 의심 안 하고 살 수 있고 너도 헛된 기대 안 하고 살 거 아니니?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거란 얘기다.
어머님이 요구한 각서의 내용은 결혼 후 절대로 남편 돈을 친정에 가져가지 않겠다는 거였어요. 만약 그럴 시엔 위자료 한 푼 없이 이혼을 하겠다고 말이죠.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오더군요. 결혼도 하기 전부터 이혼 얘기라니. 그래서 이런 각서는 못 쓰겠다고 했더니 그럼 이 결혼은 없던 일로 하겠다며 나가버리셨어요. 회사에 돌아온 후로 통 일이 손에 잡히지 않더라고요. 결혼 준비로 받는 스트레스만으로도 벅찬데 말도 안 되는 시어머니 요구까지 겹치니 미치겠더라고요. 순간 배가 뒤틀리고 눈앞이 뿌옇게 변하더니 정신을 잃고 말았어요. 눈을 떠보니 병원이더라고요. 제 침상을 지키고 있던 남편은 말없이 제 머리카락을 쓸어주었어요. 말 안 해도 다 안다는 표정으로요. 스트레스성 장염 진단을 받고 퇴원한 저는 한동안 약을 달고 살아야 했어요. 그 일이 있고 며칠 뒤 시어머니가 전화를 했더라고요. 지난번엔 당신이 과했던 것 같다시며 몸을 잘 추스르라고 말이죠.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그날 남편이 시어머니께 한 소리 했던 모양이에요. 저희 회사 대표님한테 낮에 시어머니가 회사로 찾아오셨다는 얘기를 듣고는 집에 돌아가 따져 물었다가 각서 얘기를 듣게 된 거였죠. 한 번만 더 이런 일로 저를 괴롭히면 그땐 부모 동의 없이 결혼해 살겠다고 엄포를 놓은 탓에 시어머니도 고집을 꺾으셨던 거예요. 하지만 사람 성격이 쉽게 변하나요? 혼수 문제로도 한동안 남편 몰래 저를 괴롭히시고 철없는 시누이까지 합세해 아주 막장 드라마 한 편을 찍었네요. 이게 다 잘난 남편 얻느라 들어가는 수고다 생각하고 참아 넘겼죠. 그렇게 제가 만신창이가 된 후에야 우리는 식을 올리게 되었고 한동안 시어머니 눈치 안 보고 우리끼리 깨볶으며 살 수 있었어요. 그런데 모처럼 얻은 행복을 하늘이 시세만 탓인지 얼마 뒤에 친정에 안 좋은 일이 생겼지 뭐예요. 평소 눈가에 통증을 느껴온 남동생이 병원을 찾았더니 뇌수막종이라고 하더래요. 하필 종양이 생긴 부위가 안 좋아서 두 개 수술을 해야 한다고요. 사법고시 일 차에 붙은 상황이라 이 차만 붙으면 최종 합격인데 하필 이 시점에 두 개 수술까지 해야 한다고 하니까 엄마는 땅을 치셨어요. 그건 남동생도 마찬가지였죠. 다만 엄마는 그동안 죽어라 공부해온 아들이 나쁜 병까지 얻어 수술까지 받는 게 불쌍해서 그랬고, 남동생은 한창 공부에 물이 오른 시점에 시간을 까먹게 된 게 억울해 그랬던 거였죠. 집중력이 깨지면 끝인 시험이라 남동생은 평소와 달리 화를 냈어요. 마치 인생이 끝난 사람처럼 말이죠.
그런 동생을 찾아가 다독여준 건 남편이었어요. 사람이 들숨 날숨만으로 숨을 쉬고 사는 건 아니야. 모든 인간은 숨을 쉬는 중간엔 잠시 쉬어야 해. 그러지 않으면 온전히 길게 숨을 쉬고 살 수 없거든. 지금껏 누구보다 열심히 공부했잖아. 지금은 잠시 숨을 멈춰야 하는 시기가 아닐까 생각해. 더 오래 건강하게 숨쉬고 살기 위해서 말이야. 게다가 악성 종양이 아닌 게 얼마나 다행이야. 왜 하필 중요한 순간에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났나 억울하게 생각 말고 전화위복의 기회라고 생각하자. 처남은 아직 젊잖아. 한 일 년 쉬어가도 인생 전체로 따져봤을 때 결코 늦은 게 아니야. 그날 제 동생은 제 남편 앞에서 한참을 울었고 다음날 환한 얼굴로 병원에 입원을 했어요. 그리고 다행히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깔끔하게 종양을 긁어낼 수 있었어요. 팔팔한 이십 대라서 그런가 수술 후 차도도 빨라서 수술 이틀 뒤부터 재활 운동을 시작할 수 있었죠. 문제는 병원비였어요. 뇌수막종도 산정특례가 적용돼서 본인 부담금은 줄어들었다고 하지만 남동생한테는 실비보험이 없어서 치료비 중 비급여 내용을 포함해 오백만 원가량 병원비가 나왔거든요. 저 결혼시키느라 있는 엄마 적금까지 깼던 터라 당장 병원비를 낼 형편이 안 됐어요. 엄마는 일단 카드론이라도 받아서 내겠다고 하셨죠. 보다 못한 저는 남편한테 상황을 얘기했고 남편은 결혼할 때 새로 들어둔 적금을 깨서 동생 병원비로 쓰자고 하더라고요. 마음은 고마웠지만 솔직히 시어머니가 아시면 불호령 떨어질 거란 생각에 선뜻 그러자는 말은 못했어요. 당신이 부담스럽다면 처남 미래에 투자한다 셈치자고. 처남이 성공하면 그때 이자 쳐서 받으면 되잖아. 난 내 처남이 사법고시 패스할 거란 걸 믿어 의심치 않거든. 그렇게 남편의 배려에 동생 병원비를 해결할 수 있었어요. 남동생은 꼭 시험에 패스해 매형한테 이자까지 쳐서 갚겠다고 했죠. 그런데 남동생 퇴원을 하루 앞두고 일이 터져버린 거예요. 저희 엄마가 이번 일로 사위한테 도움받은 게 못내 미안하시다며 시어머니한테 감사 인사를 한 거예요. 그리고 한 시간도 안 돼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득달같이 달려왔더라고요. 그 자리엔 제 남동생 여자친구도 있었는데 시어머니는 그런 건 아랑곳 않고 병원이 떠나가라 소리쳤어요.
내 이럴 줄 알았지. 잘난 내 아들 홀려서 결혼하더니 결혼하자마자 친정에 돈 빼돌릴 생각부터 해? 네 동생이 죽든 말든 내가 무슨 상관이냐. 내 배 아파 낳은 내 아들도 아닌데 왜 내 아들이 뼈 빠지게 일해서 번 돈으로 네 동생 병원비에 쓰냐고. 내 이래서 결혼 전에 각서 쓰자고 했니 안 했니? 그때 쇼까지 해가며 끝까지 안 쓰더니 너 이러려고 그랬던 거지? 난 이번 일 그냥 못 넘어간다. 이봐요 사돈. 댁도 양심이 있다면 내 아들 돈 그냥 먹으면 안 되지. 정 내 아들 돈 쓰려거든 사돈집 담보라도 잡아야겠네요. 내 아들 돈 갚기 전까지는 내가 그 집 담보로 잡고 매달 이자까지 받을 거예요. 그러니 당장 가서 집문서 가져와요. 아, 뭐하고 있어요? 당장 안 가져오고. 어머님, 정말 너무하시네요. 누가 그 돈 공짜로 쓰겠대요? 제 동생 고시 합격하면 이자까지 쳐서 갚을 생각이었어요. 그리고 그 적금은 남편 혼자 부은 거 아니에요. 반은 제가 부은 거라고요. 남편 돈 빼돌려 딴 주머니 찬 것도 아닌데 어쩜 이렇게 몰아세우세요. 남이라도 이러지 않을 거예요. 그러자 시누이가 팔짱까지 끼고 나서서 그러는 거예요. 새언니, 언니 좀 웃긴 거 알아요? 언니 돈 반 들어갔으면 우리 오빠 돈 함부로 써도 된다는 거예요? 뭐예요? 그 나이 먹도록 거지같이 돈 몇백이 없어서 이사단을 만들어 놓고 언니는 창피한 줄도 몰라요? 그리고 사돈은 아들 수술비 낼 돈도 없이 살았어요. 완전 거지 아니야. 이런 집구석이랑 사돈을 해야 해? 오빠는 도대체 새언니한테 무슨 책 잡혀서 이런 결혼을 한 거래? 엄마, 차라리 이참에 오빠 이혼시켜. 우리 오빠 불쌍해 죽겠어. 처가 덕은 못 볼 망정 완전 호구 잡혀선 돈까지 뜯기잖아. 진짜 각서 받아놓는 건데. 아, 아가씨, 말 좀 가려서 해요. 거지요? 우리가 왜 거지예요? 당장 사과해요. 그때였어요. 동생이 침대에서 내려와 시어머니 앞에서 무릎을 꿇었어요. 다 제 탓입니다. 매형한테 빌린 돈은 제가 취직하는 대로 바로 갚겠습니다. 그러니 노여움 푸세요, 사돈어른. 각서를 쓰라고 하시면 쓰겠습니다. 그 말에 시어머니는 기다렸다는 듯이 각서를 받아갔어요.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돌아가자 마치 폭풍이 휩쓸고 지나간 것 같았어요. 우리 가족은 너덜너덜 상처투성이었죠. 그 모습을 지켜본 남동생 여자친구는 끝내 울음을 터뜨렸어요. 그날 밤 제 남편이 퇴근 후 병실을 찾았고 같은 병실 보호자 한 분이 낮에 있었던 일을 전했던 모양이에요. 뒤늦게 그 사실을 안 남편은 본가로 달려가서 집을 뒤엎었어요. 그리곤 제 동생이 쓴 각서를 쫙쫙 찢어버리곤 앞으로 영 끊고 살겠노라 공표하고 왔어요. 그날 그 일로 인해 저도 저지만 엄마랑 남동생은 큰 상처를 받았어요.
한동안 제 남편과 서먹서먹할 정도로 말이에요. 하지만 시간이 약이라고 시간이 지나고 남동생이 이듬해 이 차 시험에 합격하자 안 좋은 일들은 다 잊고 전처럼 웃음꽃이 피어났어요. 남동생은 연수원 성적이 꽤 좋았음에도 로펌으로 들어갔어요. 대형 로펌이라 그런가 월급도 세고 대우도 좋더라고요. 남동생은 첫 월급을 받자마자 남편한테 병원비를 갚았어요. 남편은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달라고 했지만 동생은 하루빨리 갚고 싶다며 부득부득 돈봉투를 건네고 가더군요. 아마도 병원에서 당했던 그 일을 빨리 떨치고 싶어 그랬던 것 같아요. 로펌에 취직한 다음에 남동생은 여자친구와 결혼을 했어요. 제 동생이 힘들었던 시기에 옆에서 묵묵히 지켜준 친구라 저도 엄마도 쌍수 들고 환영이었어요. 한편 남동생 병원비 사건 이후 우리 부부는 시댁과 연락을 끊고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뜬금없이 시누이가 전화를 했더라고요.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상견례에 오빠를 데리고 나와줄 수 있냐고 묻더군요. 그래서 오빠한테 말해보겠다고 했죠. 그 얘기를 들은 남편은 딱 잘라 싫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리 연을 끊고 살기로 했다지만 그래도 여동생이 새 인생 시작하는데 시댁에 책 잡히게 해야 되겠어? 그냥 눈 딱 감고 상견례랑 결혼식만이라도 참석하자. 응? 며칠을 설득한 끝에 남편은 마지못해 알겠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시누이 상견례 날이 되었고 남편과 함께 약속 장소로 향했어요. 그런데 세상에 뭐 이런 일이 다 있대요. 시어머니와 시누이를 앞세워 예약한 룸에 들어갔는데 눈앞에 낯익은 사람이 앉아있는 거예요. 바로 제 남동생 부부였죠. 남동생을 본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그 자리에 굳어버렸어요. 알고 보니 시누이랑 결혼할 사람이 제 올케 남동생이지 뭐예요. 올케는 제 시누이를 보자마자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소리쳤어요. 세상에, 저 여자였어? 찬민이랑 결혼한다는 여자가? 아빠, 나 저 여자 잘 알아. 내가 그때 말했잖아. 우리 이 수술했을 때 병원에 찾아와 난동부린 모녀. 그게 저 사람들이야. 우리 시어머니한테 거지 같다고 소리친 여자가 저 여자라고. 그뿐인 줄 알아? 뇌수술한 지 이 주밖에 안 된 사람한테 병원비 갚겠다는 각서까지 받아간 사람들이라고. 저런 인간 말종 같은 인간들이랑 사돈을 한다는 게 말이 돼? 나 이 결혼 결사 반대야. 찬민이 너도 정신 차려. 저 여자가 네 앞에서 얼마나 가식적인 모습을 보였는지 몰라도 저런 여자랑 결혼하면 네 인생 쫑나는 거라고. 부모를 보면 자식을 안다고. 그날 저 아줌마 행동을 보니 그 딸내미 인성도 뻔하겠더라. 그러니 사돈한테 그런 망발을 하지.
올케의 말에 시누이는 누나를 굴리기 시작했어요. 어떻게든 상황을 모면해 보려는 것 같았죠. 언니, 그날은 제가 미쳤었나 봐요. 그런데요, 사실 그날 제가 그렇게 못된 말을 한 건 다 새언니 위해서 그런 거였어요. 저희 엄마 성격 뻔히 아는데 저라도 나서서 그러지 않으면 엄마가 더 난리칠 것 같아서 일부러 그랬어요. 정말이에요. 저 좀 믿어주세요. 눈물까지 짜가며 혼자 살아보겠다고 애쓰더라고요. 그 모습이 가증스럽기 그지 없었어요. 이미 올케를 통해 그날 일을 다 알고 있었던 사돈내외는 더는 들을 거 없다시며 자리를 박차고 나가셨어요. 그러자 시어머니가 제 남동생 뺨을 치며 표독스럽게 소리쳤어요. 이게 단 이놈 때문이야. 너 내 딸 인생 어쩔 거냐. 거지 같은 이놈 때문에 내 딸 시집도 못 가고 눈에서 피눈물 흘리게 됐는데 어쩔 거냐고, 이 쓰레기 같은 놈아. 사돈, 말 가려서 하세요. 누가 누구 보고 쓰레기라고 합니까? 지금 그 말 인격 모독, 명예훼손죄에 해당되는 거 모르세요? 따님 결혼이 깨진 게 제 탓이라고요? 지나가는 사람을 붙들고 물어보세요. 이게 누구 잘못인지. 누나랑 매형을 생각해서 지금까지는 참아드렸지만 한 번만 더 저랑 제 가족들한테 함부로 하시면 그땐 법적으로 대응할 겁니다. 제가 할 수 있는 한 끝까지 사돈 어른 괴롭혀드릴 거라고요. 아셨어요? 남동생 내외는 그렇게 룸을 나갔어요. 그러자 남편이 나직하게 그러더군요. 엄마, 뿌린 대로 거둔다고 했어요. 그러니 남 핑계 댈 거 없어요. 엄마가 인생을 잘못 산 결과예요. 앞으로 다시는 저나 이 사람한테 연락하지 마세요. 상희가 결혼을 하든 이혼을 하든 나랑은 상관없으니까 둘이서 알아서 하라고요. 엄마 아들 세상에 없다고 생각하고 사세요. 제발요. 남편은 착잡한 표정으로 룸을 나갔어요. 저도 남편을 따라 나왔고요. 그날 이후 우리 부부는 시댁과 여전히 연락을 끊은 채 살고 있어요. 우리 첫애가 태어났을 때도 그렇고 둘째를 낳았을 때도 시댁엔 연락을 하지 않았어요. 저희 엄마는 그래도 부모 자식 간에 어떻게 연을 끊고 살겠냐며 저라도 연락을 하라고 하셨지만 솔직히 그러고 싶지 않네요. 아직은 두 모녀가 용서가 안 되거든요. 지금 이 순간에도 타인의 인격을 모독하고 갑질을 하는 분들이 있다면 한 번쯤 생각해 보셔야 할 거예요. 인생은 뿌린 대로 거두고 자신이 지은 죄는 반드시 부메랑이 되어 자신에게 돌아온다는 사실을요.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꽃길만 걸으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